안녕하세요, 이안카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계획 중이던 다마스 캠핑카 제작을 위해 철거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차량이 여러 대가 있지만 가장 현실적으로 아무 작업도 안 되고 더러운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아, 진짜 차가 너무 더러운데 이 더러운 차량을 마지막에 얼마나 예쁘고 잘 꾸며진 캠핑카로 제작을 하게 될지 모든 과정을 파트별로 나눠서 촬영 및 편집 예정입니다. 자작 및 업체 의뢰를 병행하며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작 총 예산은 삼백만 원 이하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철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차량 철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는 저희 거래처 사장님 샵이고요. 일단은 의자를 탈거를 해야 돼서 옆에 지금 보이는 저 볼트를 해제를 해요. 저기 양옆으로 붙어 있는데 이렇게 금방 쉽게 풀리거든요. 여기 하나 풀고 지금 반대쪽에도 하나를 풀고 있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차량 이런 거를 제가 직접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좀 도구가 다루는 게 좀 서투네요. 이게 잘 안 풀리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빡빡하다는 게 아니라 제가 도구를 잘 못 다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체를 하고 볼트가 풀리면 의자가 바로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의자를 빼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자를 빼내고, 이 의자를 빼내면 이 열 아래쪽에 안전벨트가 있어요. 그 안전벨트도 볼트를 풀러서 탈거를 하고, 의자가 이제 뒤로 접었다 펴졌다 하기 때문에 의자에서 이제 뒤에 저 몸통에 붙는 지금 걸쇠가 있는데 저 걸쇠도 탈거를 해야 돼요. 요것만 다 해체를 하면 일단은 뗄 건 다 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재를 드러내야 되는데, 바닥재 같은 경우는 그 저 기어봉 아래 보면은, 아니 저 뒤쪽이죠. 뒤쪽에 보면은 피스가 하나 박혀 있어요. 그거를 풀르면 앞에서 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중문 쪽 옆에 보면은 몰딩이 박혀 있어요. 플라스틱 몰딩이. 그 플라스틱 몰딩을 피스 제거해주고, 그리고 이제 뒤쪽에도 지금 몰딩이 있는데 조금만 제거해주면 이제 다 띄어집니다. 그냥 이렇게 카페트 걷어내듯이 쭉 뗄 수가 있어요. 사장님과 저도 이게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게 익숙해지면 더 빠르게 철거를 진행할 것 같은데, 일단 하나하나 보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렸고요. 저희가 철거하는데 대략 시간이 한 이십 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 하고 보니까 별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철거 과정은 좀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바닥재는 저게 아마 육 티일 겁니다. 저거는 급조해서 철물점에서 사왔고요. 저게 지금 이십오 미터인가? 그렇게 단위로 팔더라고요. 저는 조금만 필요했는데 저게 지금 한 롤에 칠만 오천 원 정도 할 거고요. 이걸 붙여보니까 지금 다마스 바닥이 저렇게 화물차처럼 울퉁불퉁하게 생겼는데 사이사이에 하나씩 잘라가지고 붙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빨리 하고 회식하러 가야 돼가지고 급하게 그냥 다 덮어버렸더니 아, 너무 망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단열을 붙이는데 결국 저거는 가구 제작하면서 다 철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단열은 다음번 할 때는 좀 더 제대로 확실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가구를 넣으러 가는 날인데요. 어제 회식하면서 술도 많이 안 먹었어요. 이거 영상 찍으려고. 뭐 나름 마감은 네, 처음 한 거 치고는 네, 전문가보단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지, <laughs> 깔끔한가 이게 나온 것 같고요. 아쉬운 게 어제 회식 시간이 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거 바닥재를 다 잘라가지고 저 홈에다가 다 이렇게 넣었어야 되는데 그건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이 호차 제작할 때는 한번 해볼 거고요. 네, 나름 면적이 꽤 나와요. 오늘 이제 가구를 넣으면 어떤 모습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여기 볼트가 어제 그 이 열 시트 붙어있던 볼트예요. 저거 양옆으로 두 개 풀어주면 되고, 여기는 이 열 시트 등받이가 고정되는 부분, 네, 그거 다 탈거한 거고요. 오늘 이제 가구 넣는데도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이제 가구 넣는 영상도 촬영 계획이 있으니까 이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